야! 아래층 사람인데요. 어?
정신없고 이상하고. 근데 처음부터 이상했어. 같이 있으면 계속 막 신기하고 막 그래. 한 병이면 되나? 두 병? 세 병? 아니 대체 주량이 얼마길래?
너 오늘 요 조동아리 딱 닥치고 있으면 어쩌냐? 할 수 있겠어?
가까이 오지 마. 기다려.
왜 내 눈을 못 쳐다봐요?
엄마? 시방 너희들 둘이서 뭐더냐? 요즘 연애하냐?